여기 한인타운, 뉴저지 한인타운이라고 하는 펠팍 도시랍니다. 보시면 한국어 간판 나오거든요. 잠시만. 있죠? 보이죠? 한국어 간판 벌써부터 보이는데요. 저기 K 헤어 클럽. 저 위에는 제가 눈이 나빠서 하여튼 보세요. 저기 위에 뭐라 적혀 있어요. 오, <laughs> 여기 보세요. 시골 여기 아주 시골스러운 예천 순대국밥. 여기가 미국이에요. <laughs> 너무 웃겨 진짜 여기. <laughs> 여기 예천 순대국밥이 뉴저지에 있어요. <laughs> 너무 웃겨. 진짜 뉴욕 이거 보면 미국 보면 이 뉴저지 이런 쪽 나오잖아요. 한국의 시골 읍단이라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확 그런 동네가 아니거든요. 보시면 느낄 거예요. 보시죠? 읍에 가면 거의 이런 수준의 건물도 높나지. 미국은 아주 큰 도시 빼고는 다 이렇게 건물들이 안 높아요. 보세요. 여기서부터 한인들이 많이 사는 뉴저지 펠팍타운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양쪽 보면 홍삼도 팔고 사이드 그 한인타운 여기 보이죠? 가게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PHO4라는 저게 샤브샤브집 월남 쌀국수집인데요. 잘 돼요. Noodle Eye Pharmacy. 제가 일부러 잠깐 멈췄습니다. 이걸 찍으려고. 이렇게 자 갑니다. 여기도 보여드릴게요. 자세히. 뭐 다 있어요. 파크 프라자. 그러니까 뭐 여기 산다고 한국 거 못 먹는 걱정하지 마세요. 다 있어요. 마트부터. 잠시만요. 여기 오 잠깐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도시어부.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도시어부 뭐 이런 거 있어. 이 샤브샤브. 오, 다 있어요. 여기. 우리은행. <laughs> 다 있어 진짜 뭐. 진짜 저도 오늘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.
이야, 여기 이거 보면요, 수상한 포차가 여기가 있어요. <laughs> 수상한 포차래요. 다 있죠? 제이시 크롤레. 아니, 하여튼 요 거리가 다 한인들이 사는 먹자골목이기 때문에 뉴저지 쪽에서 뭐 먹고 싶으면 이쪽으로 다 옵니다. 다 있어요, 여기. 이게 여기 산 한인타운 대명관. 자, 저긴 잠시만요. 저기는 뭔가 볼게요. 저기가 뭔가 있는데 팰리사이드 파크. 뭐야? 유니 컴플렉스.
폴리스.
여기 경찰서구나. 폴리스래요. 한국하고 경찰서 분위기가 틀리죠? 잔치집 몰랐어. 숲기 뭐 신라 이발. 여기는 한국처럼 막 간판을 자기 마음대로 못 걸고 규제가 까다로워요. 그대로 따라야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촌스러울 수 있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대요. 파리바게뜨 방금 지났어요. 여기 정관장 있네요. 내가 정관장 홍보했네. <laughs> 홍삼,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홍삼. 전통 순대 전문점. 자, 노아은행. 솔약국. 부산집. 그치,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. 한인타운 거리가. 일단 그냥 잠깐 제가 여기 주위 배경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제 주택지역이에요. 이렇게 해서 한인들이 자리 잡고 사는 교육을 다 보여드렸어요. 지금 방금 전에. 여기는 이제 뉴저지 주택들이에요. 그냥. 편해 보이죠, 집들이. 나무도 보세요. 나무도 되게 오래됐어요. 저는 저쪽에 베이사이드 쪽하고 여기하고 좀 분위기가 틀려요, 사는 곳이.
주택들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주택과 정원이 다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뉴저지가 살기가 좋긴 한데요. 교통이 불편해서 직장 출퇴근하는 사람은 차가 있어야 돼요. 대충 또 가도 거의 이런 또 공사 중이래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스탑.